안녕하십니까. 진보영양 간이지점에 근무하고 있는 김정훈 지도사입니다. 지난해에는 코로나19와 화상병으로 고생하신 농가들도 있고, 봄철 저온 피해 및 여름철 병해충 피해와 비대 불량으로 농가의 어려움이 참 많았습니다. 22년도에는 지난해에 부족한 부분을 거울 삼아 고품질 사과 생산에 다시 한번 만전을 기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고품질 사과 생산의 첫 단계인 전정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수원에 우리가 이제 묘목을 심고 나서 단기간에 고품질 사과를 이제 생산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생산량이라든지 관리가 편한 우리가 이제 과수원을 이제 만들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이제 재식 거리, 그러니까 이제 뭐 간격이 좁냐 아니면 넓냐, 뭐 이렇게 재식 거리라든지, 그다음 토양 조건, 우리가 마사토인지 우리가 점질토인지, 토양 조건에 따라서 이제 뿌리 발달이나 위에 지상부의 발달이 좀 달라질 수가 있죠. 그리고 대목의 종류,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M9, M26 이런 대목의 특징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품종의 특징, 우리가 만생종 후지 품종이냐, 아니면 이제 중생종, 뭐 홍로, 아니면 이제 우리가 아리수, 시나노 골드, 양강, 뭐 이런 품종들의 특징이 또 다르죠. 그래서 사과나무의 특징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전정 방법을 달리를 해야만이 이제 그 다음 해에 이제 생산량과 우리가 관리가 이제 또 용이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사과는 우리가 이제 일조건에 따라서 꽃눈 형성이라든지 가지의 생장, 이제 그걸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달라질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잘 활용을 하기 위해서라도 이제 우리가 수확하고 나서 우리가 겨울철 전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 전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정이라고 하면은 단순하게 가지를 자르는, 이렇게 잘라버리는 단계를 이제 넘어서서 우리 이제 수형 구성을 위한 적절한 가지 배치, 그리고 지금 이 나무 지금 높이가 상당히 높다, 그죠? 보통 이제 한 4, 꼭대기까지는 거의 뭐 한 4m 50, 5m 가까이도 올라가는 것 같은데, 수고, 높이 조절, 그리고 나무의 골격이 될 수 있는 우리가 이제 주간에서 이제 주지의 어떤 위치라든지 배치, 이런 것들을 바로 잡아주는 과정을 말하는 게 이제 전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그 전정 작업을 잘 하기 위해서 우리가 나무의 어떤 생육 특징이라든지 그리고 또 자르거나 유인을 하는 어떤 전정의 원리, 기준이 필요하겠죠. 기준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이 먼저 어떤 것이 있는지 제가 한번 알아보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사과나무의 결과 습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과나무는 이제 원칙적으로 지난해 자라는 이제 1년생 가지에 잎눈이 그 이듬해 봄에 발화를 하여서 자라면은 6월 하순경, 7월 상순, 이때 이제 꽃눈으로 발달을 하게 되죠. 그래서 꽃눈 발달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 해에, 즉 3년째에 개화 결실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2년생 가지에서 만들어진 꽃눈에 우리가 이제 다음 해에 이제 꽃이 피고 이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죠. 그런데 가끔씩은 3년생 이상 굵은 가지에도 이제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꽃눈 분화나 화로 이제 형성되어서 2년차 이제 결실하는 것도 있을 수가 있고, 또한 이제 신년, 신초에 곁눈이 이제 당년의 꽃눈으로 발달할 수도 있는데, 신초의 곁눈이 이제 당년의 꽃눈으로 분화되었다가 다음에 개화하는 이와 같은 꽃눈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액화라고 하죠. 그래서 액화에 일반적으로 이제 사과가 달렸을 때는 그렇게 좋지 않은 과실이 달릴 수가 있어서 이제 이용 가치가 없다든지 어떤 이제 품위가 떨어진다든지 할 수도 있지만은, 품종에 따라서는 우리가 이제 정하나 다름없는 그런 과실이 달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컨대 이제 우리가 아오리 스가루라든지 이런 품종 같은 경우에는 좋은 1년생 가지에도 충분히 꽃눈이 만들어져서 좋은 과실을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년생 가지에 잎눈을 2년째 꽃눈으로 분화시키려면은 절단 전정을 이제 우리가 많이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절단 전정을 하더라도 1년생 가지의 선단부에 가볍게 한두 개의 꽃눈만을 이제 잘라내는 것을 이제 끝전정이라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꽃눈으로 발달하는데 별 지장을 주지 않을 수가 있지만은, 가지 길이에 한 20~30% 이상을 절단하는 강한 전정에서는 사실 이제 잎눈이 꽃눈으로 발달하기가 어렵고 그 자리에 신초가 많이 자라나오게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사과나무에는 1년생 가지에 강한 절단 전정을 특별한 목적 없이는 실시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키워야 될 가지는 절단 전정을 하셔야 되지만은 그 밖의 가지는 복잡하거나 필요가 없을 때는 우리가 이제 솎음 전정, 바로 이제 잘라내시는 그런 전정을 하셔야 되는 이제 까닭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정을 하기 위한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이제 이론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 이론들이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실제로 이제 나무의 특징이라든지 우리가 나무를 이제 잘라야 되느냐, 가지를 잘라야 되냐, 아니면 유인을 하셔야 되냐 하는 것에 따라서 이 이론에 의해서 이제 우리가 기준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론들이 이제 중요한 건데, 뭐 여기서 다 일일이 언급하자면은 이제 뭐 또 헷갈릴 수도 있지만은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정부 우세성, 가지가 상단부에 발생된 가지에서 강한 가지 세 가지가 발생이 되고 그 하단부 아래쪽에는 이제 숨은 눈이 됐다, 뭐 이런 이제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리콤의 법칙이라고 우리가 가지의 발생이 이제 적게 됐을 때는 우리가 이제 영양 생장, 이제 가지의 성장은 강하게 이루어지지만은 우리가 이제 꽃눈 형성, 우리가 이제 생식 생장이라고 하죠. 꽃눈 형성은 이제 우리가 불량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있고, 가지가 이제 수평이나 수평 이하로 이제 가지 발생 각도가 이제 커지게 되면은 성장 자체는 주춤하지만은 꽃눈의 어떤 발생은 용이하다. 이런 것들이 콤의 법칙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TR율, 그 다음에 CN율, 대부분 전부 다 이제 나무 상단 부위의 어떤 구성과 하단부 뿌리 쪽 아래쪽의 비율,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가지의 이제 꽃눈 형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우리가 영양 생장, 이제 우리가 가지 발생이라든지 이렇게 달라진다 하는 것들이 있고요. 이 모든 법칙들이 결국에는 우리가 전정을 위한 기본 지식이 되어야만이 우리가 이제 어떤 충분한 전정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전정의 이제 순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전정을 이제 하시게 되면은 과수원에 봤을 때 이 나무 상태를 보고 어떻게 전정해야 되느냐 이제 많이 망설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 나무에 먼저 파악하셔야 될 것은 이제 수세 파악입니다. 그래서 수세가 아주 강하냐 아니면 반대로 수세가 너무 약하냐에 따라서 전정량을 달리 하셔야 돼요. 그래서 수세가 아주 강한 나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뭐 수형 구성을 하기 위해서 많은 양의 전정량을 많이 했을 때는, 강경정을 했을 때는 결국에는 아까 이제 뿌리에서 흡수된 질소질 이런 걸로 인해서 우리가 후기에 이제 도장지나 이런 것들이 가분무하게 되고 또 다시 또 우리가 전지를 또 하셔야 되고 하는 악순환이 반복이 되겠죠. 그래서 꽃눈 형성도 불량해지고, 그리고 반대로 이제 수세가 너무 약하다든지 우리가 이제 병해충이 생겨서 나무가 좀 이제 약해졌다든지 했을 때는 우리가 또 강한 전정, 그래서 꽃눈 수를 줄여야 되겠죠. 그래서 강한 전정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수세 조절을, 수세 파악을 하시고 거기에 맞는 이제 전정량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수세 파악은 어떻게 하느냐? 사실 나무에 보여 있는, 지상부에 보여지는 어떤 부분에서 먼저 파악하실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나무에 발생된, 금년도에 발생된, 이제 전년도에 발생된 도장지의 양을 보고 우리가 또 수세 파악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강한 도장지성 가지가 많이 나왔느냐, 아니면은 이제 전체적인 어떤 도장지 양이 많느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수세가 이제 강하다, 이제 수세가 약하다를 이제 먼저 판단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상부에 노출된, 대목에 노출되는 어떤 정도를 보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수세가 강해질 것이다, 아니면 현재 수세가 그렇게 안정적일 것이다 또 파악할 수가 있죠. 대목의 노출 범위가 이제 많다면은 결국에는 이제 수세가 조금 더 많이 이제 약해질 수도 있고, 대목 노출이 거의 없다, 이제 거의 이제 땅에 묻혀 있다 하면은 이제 우리가 어떤 이유에서 수세가 더 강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요인이 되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이제 수세 파악을 이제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금년도에 이제 생산되는, 결실되는 어떤 이제 사과의 양을 보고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수세가 이제 알맞다 아니면 수세가 이제 강해졌다 또 파악하실 수가 있지요. 그리고 병해충의 유무, 특히 이제 불안병이라든지 여러 가지 토양병으로 인해서 나무의 이제 수세가 이제 약해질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있나 없나를 보고 수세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세 파악이 먼저 되고 났을 때 이제 이 나무에 이제 강전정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이제 결가지 위주의 이제 약한 전정을 이제 할 것이냐를 이제 먼저 파악할 수가 있죠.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먼저 이 나무 주간 부위에서 병해충이 있냐 없냐 먼저 파악을 하셔서 병해충, 병이 들어있는 병든 가지가 있다면은 먼저 우선시 제거가 되셔야 됩니다. 상단부부터 뭐 정리를 하고 여러 가지 정리를 하고 났는데 하단부에 이제 뭐 불안병을 뒤늦게 발견했다 하면은 이제 우리가 헛수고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 병든 가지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고 그 병든 가지를 먼저 제거를 하시고 이제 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주간상에 강한 세력지가 이제 있냐 없냐를 파악하신 다음에 이제 강한 세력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력지의 하단부와 상단부 이제 쪽으로 이제 수세 발달이 우리가 또 불량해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생육에 불량스러울 정도의 강한 세력지가 있다면은 우리가 또 제거를 하시고 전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간부 상에 절반 이상, 2분의 1 이상 차지한다면은 이제 그 세력지는 제거가 돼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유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뭐 3분의 1 이상 해서 이제 주지에서 주간에서 발달된 주지가 이제 그렇게 강한 세력지로 발달이 될 것 같으면은 이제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주간 이제 상단부에 이제 주간 이제 연장지를 이제 정하고 이렇게 전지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단부가 많이 복잡하고 가분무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여름에 이제 또 잎이 많이 나오겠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우산 효과라고 해서 상단부 위에 너무 거추장스러운 가지와 잎이 많다 보면 하단부에 햇빛이 전혀 안 들어가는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주간 연장지를 보시고 수세가 강한 나무들은 주간 연장지를 선택하실 때는 아주 약한 가지를 이제 남겨두고 하셔야 되고, 반대로 이제 수세가 아주 이제
약한 나무들은 이제 강한 가지를 두고 주간 연장지를 두고 이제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래 생육이 이제 좋았고 하기 때문에 위에 상단부 정리하실 때 제가 주간 연장지를 약한 가지를 두고 제가 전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전체적인 이제 주간 연장지를 선택을 하실 때 보고 이제 이렇게 약한 가지가 나왔는 걸 보고 이제 우리가 전정을 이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하단부에 이제 강한 세력지가 될 수 있는 이렇게 이제 직립으로 섰다면 이런 것들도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굵은 가지들도 잘라 주셔야 됩니다. 또 이쪽에도 정리가 되기 때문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단부에 강한 이제 가지가 이렇게 발달된 가지가 나오면은 이 이제 주간부에서 이제 우리가 3분의 1 이상 굵은 가지들은 이제 제거를 하는 게 전반적인 이제 수세 관리라 용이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요 가지 같은 경우에는 너무 굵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직립지의 가지들도 제거를 하고요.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단축 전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중간 부위에 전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간 연장지 정리하는 방법과 마찬가지로 이제 가지 길이를 이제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나무 가지도 하나의 이제 그 나무라고 보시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주간상의 주지가 아주 길게 발달이 되었다면 어느 수준에서는 이제 우리가 가지 길이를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 가지 길이에 보시고 약한 결가지가 있다면 결가지 앞에서 이렇게 끊어도 좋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꽃눈이나 결가지고 끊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런 부위를 찾지 못한다면은 우리가 이제 연차 변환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위에 잘라 주셔도 이제 우리가 그 가지 길이 조절을 할 때 이제 무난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옆 가지가 너무 크게 되는 게 없기 때문에 너무 안쪽으로 이제 전정하는 것보다는 여기 보면 약한 결가지가 있습니다. 그 결가지를 보고 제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지, 이제 주간 부위에서 나온 주지상에 우리가 이제 세력지로 발달될 것을 먼저 이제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약한 결가지나 뭐 끝에 이제 상관없고, 이거는 이제 또 높이 섰는 거는 이제 도장지성 가지로 발달될 수 있다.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다시 같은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하단부에 전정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하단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땅에서 지상부에서 이제 한 5, 6cm 밑으로 만약에 일단 가지가 배치가 되어 있다면은 이제 수세가 갑자기 이제 강해질 수가 있는데요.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하단 주지, 일단 하단 주지가 거의 한 1m 이상 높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없지 싶은데, 중간에 밑에서 이제 하단 주지 하게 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제초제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이런 피해도 노출될 수가 있고 강한 세력지로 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낮게 되어 있는 것 경우에는 이제 제거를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이 높이 정도 된다면은 이제 뭐 우리 기존에 아까 했던 방식으로 전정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나무 같은 경우에도 옆에 하고 아직까지 이게 이제 유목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옆가지하고 이제 뭐 재배상이 이제 불량해지지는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끝에는 이제 뭐 정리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직립지로 섰는 가지는 제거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위에 섰는 가지, 이런 가지들은 결국 여기 잎이 나고 하다 보면 주변에 이제 그늘이 질 수가 있고 불량해지니까 이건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지에서 이제 이렇게 부주지로 이렇게 강하게 발달되어 있는 것들도 우리가 이제 너무 이제 길이 조절을 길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겹치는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조금은 단축 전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상단부부터 하단부까지 이렇게 전정 작업을 마쳤습니다. 이제 원래 이제 내년에 2022년도에도 우리가 이제 고품질 사과 생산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전정 작업을 마무리 잘 하셔서 이제 생산량도 많아지고 수입도 높아지고 할 수 있는 어떤 계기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